쳐다봐요.
누군가 하고 쳐다본다고.
아니 아직 아직 아직.
태희야 아직
응. 키고.
본건 있어갖고.
응. 본건 있어.
태희야 부는 거 좋아해.
응, 알았어. 어째 그래.
주문을 외우는 것 같아.
뭐라고 했어 지금 뭐라고 했어?
아직 아직.
하나 켜주세요.
아직 끄면 안 돼.
아직 불지 마.
태희야.
우리 준이는 아무 신나고
불 꺼.
불 꺼주세요.
태희야 불 꺼.
아니.
불을 꺼야지.
꺼야지, 꺼야지, 태희야. 또 끄고, 또 꺼. 응, 꺼. 아,
자.
무슨 노래 부를까? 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종이 울려서 장단 맞추니 힘겨워서 소리 높여 노래 부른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달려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종소리 울려라.
불어, 불어, 불어.
태희야.
우, 우, 하고 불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세 개.
하나 둘 셋.
셋. 뭐해? 후 해봐, 태희야. 크게 후 하고 불어.
하나 둘 셋.
셋, 넷. 후 그래. 와! 박수! 와, 박수!
뭐야?
박수! 박수!
박수 쳐야지 박수.
박수야지, 태희야. 박수! 태희야, 불 꺼쓰게 박수! 오, 이상한가 봐, 이상한가 봐. 이상한가 봐. 박수! 어? <laughs> 박수! 어, 이상하지, 태희야? 이상하지? 박수! 이상하지?